오늘은 제임스 앨런의 생각하는 대로에 소개된 내용입니다. 요약하자면 마음과 행동이 조화를 이룰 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고 콩 심은 데 콩 난다는 내용인데요. 고통은 조화에서 벗어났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이야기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어떤 대상을 손에 넣게 되는 일은 무조건 바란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노력하여 일군 것에 대한 공정한 보수로 받는 것이다. 희망과 기원은 마음과 행동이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이루어지게 된다. 그렇다면 진실의 빛으로 비추어 볼 때 환경과 싸운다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 그것은 자기 내면에 싸워야 할 원인을 키우면서 외부로 드러난 결과에만 싸움을 거는 것과 같다. 그 원인은 의식적으로 지닌 불순한 생각이거나 무의식 중에 지니고 있는 연약함일지도 모른다. 그것은 환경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집요하게 방해한다. 따라서 원인이야말로 가장 먼저 개선되어야 할 과제다. 많은 사람들이 외부 공간을 수리하는 데에는 상당한 의욕을 보이면서도 자기 내면을 개선하는 일에는 매우 소극적이다. 마음의 환경이 개선되지 않으니 계속 거기 머무를 수밖에 없는 것이다. 내면을 개선한다는 것은 진정한 의미의 자기 희생을 치른다는 것이다. 진정한 자기 희생이란 마음속에 나쁜 생각을 모두 없애버리고 좋은 생각으로만 채우는 것을 말한다. 자신을 의욕적으로 개선하려는 사람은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함으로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물질적, 정신적 목표 모두에 해당하는 말이다. 단지 물리적 부를 얻으려 하는 사람도 그 목표를 이루기까지 커다란 자기 희생을 치르지 않으면 안 된다. 하물며 몸과 마음이 진정으로 행복한 인생을 바라는 사람이라면 더욱 큰 희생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애처로울 정도로 가난한 한 남자가 있다. 그는 자신의 형편이 나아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으면서도 보수가 적다는 핑계로 항상 일을 게을리하고 고용주의 눈을 속이기까지 한다. 진정한 풍요로움을 얻기 위한 원칙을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이런 삶은 빈곤의 나락에서 건져 올릴 가치도 없을 뿐만 아니라 게으르고 교활한 생각과 비굴한 행동으로 인해 더더욱 심각한 빈곤을 초래할 것이다. 폭음, 폭식의 결과로 심각한 위장질환을 앓고 있는 부유한 중년 남자를 예로 들어보자.
그는 건강을 되찾는 일에는 대단히 의욕적이어서 건강을 위해 막대한 돈을 쏟아붓고 있지만 자신의 욕망은 어느 것도 희생하지 않는다. 비정상적인 식욕을 조절하려는 노력은 전혀 기울이지 않으면서 건강만 바라는 것이다. 말할 필요도 없이 그는 절대로 건강을 손에 넣을 수 없다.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을 아직 깨우치지 못했기 때문이다. 다른 한 가지 예를 더 들자. 자신의 번영은 바라면서 자기가 고용한 사람은 함부로 부리며 임금조차 정당하게 지급하지 않는 고용주가 있다. 이런 사람은 성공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는 회사가 파산하거나 신용을 잃게 되면 자신이 곧 원인 제공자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모두 고용자나 환경 탓으로 돌릴 것이다. 이상의 예에서 지적하고 싶은 것은 환경을 만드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과 좋은 결과를 고대하면서도 그에 걸맞는 노력을 기울이지 않음으로써 목표 달성을 스스로 끊임없이 방해하는 모습이다. 이런 상황을 방치하면 점점 더 강해지고 복잡한 위험 요소를 안게 된다. 이제라도 마음과 인생 안에서 작용하는 인과의 법칙을 의욕적으로 관찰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인다면 이와 같은 방해 요소는 자연스럽게 사라지며 환경이 사람의 영혼 상태를 이해하는 기준이 될 수 없는 사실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렇지만 환경은 너무나 복잡하다. 거기에는 각자가 가진 여러 형태의 생각이 깊이 뿌리내리고 있으며 행복의 조건 또한 매우 다양하다. 따라서 영혼의 상태를 단순히 외적인 특징으로 판단한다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다. 매우 정직하지만 가난한 사람이 있고 정직하지 않으면서도 막대한 부를 가진 사람이 있다. 그럴 경우 사람들은 저 사람은 지나치게 정직해서 돈이 모이지 않아 라든가 저 사람은 정직하지 않기 때문에 돈이 모이는 거야 라는 이야기를 종종 입에 올린다. 이런 평가는 너무나 단순하고 피상적이다. 그 판단에는 부정직한 사람은 모든 면에서 타락하고 정직한 사람은 모든 면이 깨끗하다는 전제가 깔려있기 때문이다.
좀 더 깊이 생각해보면 그런 식의 구분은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금방 알아차릴 수 있다. 부정직한 사람은 정직한 사람이 갖고 있지 않은 미덕을 가지고 있을 수 있고, 반대로 후자에게는 정직한 이면에 악한 모습이 더해져 있을지도 모른다. 즉, 그들 모두 자신의 정직한 생각과 행동의 열매인 좋은 결과와 자신의 부정직함이 만들어내는 고통을 동시에 체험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사람이 너무 좋으면 고통이 끊이질 않는다는 미신을 받아들이는 것은 자기 자신을 개선할 노력을 내던지고 싶은 사람에게는 안성맞춤일지 모르겠다. 그러나 자기 내면의 병적인 생각, 악의에 가득 찬 생각, 불결한 생각도 온전히 떨쳐버리지 못한 채 사람이 너무 좋으면 고생한다는 말을 입에 담는 것은 경솔해 보인다. 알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함부로 말할 수 있겠는가? 온전한 인격을 얻기 위해 성실하게 노력하는 사람은 아직 그 봉우리에는 이르지 못했다 할지라도 마음속에서 작용하는 법칙의 원리를 조금씩 깨달아가게 될 것이다. 그 법칙은 완벽하게 공정해서 악을 선으로 답하거나 선을 악으로 갚는 일이 절대 없다는 사실을. 고통은 특정한 한 분야에 대해 지속적으로 나쁜 생각을 지닌 결과다. 고통은 그것을 체험하고 있는 개인이 자신을 존재하게 하는 원칙과 조화하는데 실패했다는 분명한 신호다. 고통이 시작되었다면 쓸모없고 불순한 것들을 모두 태워서 정화할 때가 된 것이다. 온전하게 깨끗한 사람에게 고통은 찾아오지 않는다. 불순물을 태워서 제거한 뒤에 금덩이를 불 위에 계속 올려놓을 필요가 없는 것처럼 완벽하게 정화된 사람 역시 더 이상 고통을 체험할 필요가 없다. 정신적으로 혼란한 상태는 고통을 부르고 조화로운 환경은 기쁨을 가져다 준다. 기쁨은 바른 생각의 결과며 고통은 그릇된 생각의 결과다. 고통 속에서 부를 얻을 수도 있고 기쁨을 체험하면서 가난해질 수도 있다. 기쁨과 부를 함께 누릴 수 있으려면 부가 정당하게 얻은 것이고 현명하게 쓰일 때에만 가능하다.
가난한 사람이 자신의 인생을 불공평한 짐이라고 여긴다면 그는 보다 깊은 고통의 늪으로 스스로 뛰어드는 것이다. 지나친 가난이나 탐욕 또한 불행의 극치다. 그것은 똑같이 부자연스러우며 정신적 혼란이 빚은 결과다. 최소한의 행복과 건강, 풍요를 누릴 수 있어야 생존의 의미를 제대로 찾을 수 있다. 행복과 건강, 풍요로움은 마음속의 생각과 환경이 평화로울 때 얻게 되는 것이다. 욕이나 푸념을 그만두고 자신의 삶을 조정하고 있는 숨겨진 정의를 인식하고 따르기 시작할 때 진정으로 인간다운 삶이 시작된다. 그제야 자신이 처한 환경이 남의 탓 때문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강인하고 고결한 생각을 갖고자 노력하며 자기 자신을 강화하기 시작한다. 자신의 빠른 진보를 위해 자신의 감춰진 능력과 가능성을 발견하기 위한 조건으로 환경을 이용하기 시작하는 것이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